그럼 두 번째로 간단하게 이제 직장암 치료의 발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장암 치료의 발전. 어, 직장암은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이 항문에 가까운 고들 직자를 쓴 직장입니다. 이 직장은 혈관 분포가 조금 이제 어, 위에 대장하고 달리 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바로 그 대, 대정맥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한 삼분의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이도 간전이보다 폐전이가 조금 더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그 방에 있는 제 방에 있는 이제 뼈, 뼈의 그 모델을 갖다 제가 사진을 찍어서 갖고 온 겁니다. 왜 여성 골반 사진을 갖고 왔는가? 여성 골반이 그나마 넓기 때문에 <laughs> 제가 갖고 온 겁니다. 여성 골반의 이, 어, 직경을 보면은 아기를 낳는 여성이 남성보다 이렇게 골반이 얕고 넓거든요. 그 넓은 분의 직경이 어느 정도냐면 앞뒤가 한 십일 센티미터, 좌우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주먹을 보면요, 저희 주먹이 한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되거든요. 주먹 하나 정도가 겨우 왔다 갔다 하는 정도입니다. 뼈만 갖고도 이 정도인데, 이제 우리 환자분의 그 직장 엠알아이 사진입니다. 여기가 obstetrical conjugate라고 이게 이제 결국 애가 나오는 길에 그 직경이 어느 정도일까 하는 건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장 넓다고 하는데도 치골까지 보면 한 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작은 거죠. 이거 이제 좌우로 우리 골반 내 제일 넓은 데를 한번 길이를 재봤더니 이분의 경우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항문에 가까운 여기는 수술 범위에, 수술 범위가 이게 이렇게 되는 고기를 재봤더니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자분인데도. 그러면 그 공간이 육 센티미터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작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골반이라는 게 이렇게 굉장히 좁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제 뼈 사진을 보여드린 거고요. 남자는 뭐 그거보다 훨씬 더 작습니다. 그래서 같은 병기라도 결장암보다 직장암이 좀 더 예후가 좋지 않은데 그 이유는 바로 이런 해부학적인 골반 안에 있다는 문제 때문이죠. 그래서 직장암 치료 시에는 결장암처럼 이렇게 충분히 떼어내질 못한다는 문제가 이제 한계가 되고요. 어, 수술만으로 그러니까 완벽한 치료가 될 건가 하는 의문을 항상 가져왔습니다. 또 하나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항문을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또 하나의 이제 관점이 된 거고요. 보-, 항문을 보존했더라도 이제 그 성기능이라든가 배뇨기능 장애 같은 게 올 수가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추가 보조 치료가 이제 필요해서 예전에는 뭐 방사선 치료도 많이 하고 이랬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수술만 갖고는 뭔가가 조금 부족하지 않느냐는 이제 이 골반의 태생적 문제 때문에 어, 다중 복합 치료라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치료를 좀 복합해서 한번 해보자. 그럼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겠냐. 자, 이렇게 씨티를 보면은 결장에 있는 위치는 이렇게 넓다 보니까 넓게 뭐 띄워주면 됩니다. 충분히 이제 어, 운동장처럼 넓으니까 우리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근데 직장은 이렇게 좁은 데서 이제 띄어내려다 보니까 뼈를 깎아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어려운데, 그래서 직장 수술은 요 이제 뭐 이거는 해부학적인 걸 보여드린 거죠. 뒤에 이렇게 수, 혹이 있을 때 좀 요 직장에 붙은 근막이라고 하는 걸 충분히 잘 띄워줘야 된다. 이제 찌각찌각 떼지 말고, 이, 이 경우는 상당히 이제 엉망으로 띈 것처럼 보이고 여기는 매끈하게 띄었죠. 그러니까 이게 매끈하게 띄워주는 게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우리 이제 환자 사진을 보면 이렇게 뒤에가 어, 직장 근막이라 그래갖고 이걸 잘 충분히 매끈하게 띄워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문제는 이제 항문 보존 수술인데, 우리가 이제 항문 직장을 띄고 연결을 해줄 때 이렇게 저렇게 직장을 갖다가 봉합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스테플러라는 걸 쓰게 되면은, 예전에 이걸 다 우리 어, 스승님 시절, 그러니까 저희가 전공 시절에 이걸 막 손으로 다 했었거든요. 이게 뭐 보이지도 않는데 저걸 손으로 잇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어, 스테플러라고 하는 기구들이 나왔고, 이중 스테플러, 이거는 뭐 복강경 할 때나 로봇 할 때나 다 똑같이 이 기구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서 항문 보존 수술이 조금 더 이제 쉬워지게 된 거죠. 결국 항문을 보존 못하면 장루를 하게 되는데, 장루라는 게 이제 한자로 굉장히 어려, <laughs> 어려운 한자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루자가 있는데, 장 내관과 외부를 연결하는 샛길이라는 누공, 이런 말을 이제 장루라 그러는데, 장루를 만드는 경우는 이제 직장암이 아주 항문에 가까이 있을 때 영구 장루를 만들 수가 있고요. 종양이 일시적으로 막혔을 때 응급으로 장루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다시 넣어줄 수 있는 찬스가 생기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대장 수술을 했는데 이게 연결한 데가 안 붙고 뭐 염증 때문에 터졌다, 붙질 않는다 그러면 임시로 장루를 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장루 만드는 법이고요. 이게 어, 이거는 구불결장루를 이제 만든 거고, 영구 결장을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회장루입니다. 우리가 보통 직장암 수술하고 항문을 보존했을 때 이제 소장을 빼내는 수술을 같이 해드리는데, 이제 회장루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우리 환자분 사진인데, 그러니까 회장루는 이게 오른쪽 밑으로 되게 가고, 이제 영구장루는 왼쪽 아랫배로 가고, 임시장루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또 대장의 경우는 횡행결장을 빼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이제 장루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직장암은 뭔가 다른 치료, 수술만 갖고는 조금 부족한 듯 하니까 우리가 예전에 안 하던 선행 방사, 방사선 치료 같은 걸 먼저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찌각찌각찌각 나온 걸 갖다가 뭔가 좀 줄여주면, 그러니까 옆으로 넓게 뛰질 못하니까 그러면 혹을 줄여보자라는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혹을 줄이면 여유가 좀 더 생기는 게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혹을 갖다가 방사선 치료를 해가지고 줄여주면 이렇게 치료 후에 줄더라는 거죠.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다 주는 건 아니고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환자에서만 어, 반응이 있고 이십, 삼십 퍼센트 환자는 또 반응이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어, 선행 방사선 항암 치료를 했더니 이제 이렇게 줄어들어서 어, 그걸 이제 수술했더니 이렇게 남은 게 어, 조직 검사를 해갖고 아, 남아있는지 안 없는지도 이제 우리가 보통 어, 현미경 검사를 해서 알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 수술하고 난 뒤에 이제 조직 검사가 나왔을 때 보조 항암 치료 할 거냐 말 거냐 하는 문제를 사실은 이런 케이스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 어, 혈액종양내과 선생님들이 연구를 안 했는데 마침 우리나라에서 이런 스터디를 해가지고 이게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아산에 있는 우리 김태원 교수가, 어, 피아이가 돼가지고 여러 우리나라 병원들이 이제 같이 수술을 한 케이스들을 모아서 어, 이런 폴폭스라는 걸 갖다 수술을 했더니 어우, 이게 생존율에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어, 지금은 이게 이제 엔씨씨엔 가이드라인에 올라가 있습니다. 우-, 우리나라의 어, 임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갖고 이런 분들은 도움이 되겠다. 방사선 치료하고 난 뒤에 조직 검사가 이렇게 나오면 보조 치료를 해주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하의 경우는 아직, 어, 어떤 임상 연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럼 도대체 언제 수술 전 방사선 치료를 할 거냐, 항암 치료를 할 거냐. 방사선 항암이라 그러는데 이제 항암은 항암 효과는 아니고 방사선 치료 효과를 좀 높여주기 위한 하나의 약인데, 그래서 보통은 이제 직장을 세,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어, 제일 밑에 하부, 그다음 중간에 중간 부위, 그다음 상부. 그래서 중부하고 하부, 항문에 가까운 쪽에 진행된 직장암의 경우는 해주는 게 좋겠다는 그런 이제, 어, 근거들이 많이 나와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 어, 결국 측면으로도 여유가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측면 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수술 전 치료를 하게 되고, 직장암 주위에 림프절 전이가 의심될 때도 할 수 있겠다. 이제 이렇게 지금까지는 알려져 있습니다. 상부 직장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건 좀 고민이 많습니다. 상부 직장은 앞쪽은 복막에 덮여 있고 뒤에는 후복막이라서 이거는 아직 완벽하게 뭐 대장암, 그냥 결장암처럼 수술하자 이런 쪽이 아직은 우세한데, 왜 그러냐면 이제 앞쪽은 복막이 덮여 있지만 뒤쪽은 복막이 없거든요. 남자 같은 경우는. 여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부 직장은 아직 방사선 치료를 주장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이렇게 직장암 선행 방사선 항암 치료를 해보니까 완전히 없어지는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완전히 없어지는데 그걸 완전 관해라 그럽니다. 우리 환자분들 케이스를 몇 가지 보여드리면 한 네 분 정도를 보여드릴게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인데 직장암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방사선 항암을 했더니 삼 개월 뒤에 이렇게 보이고 육 개월 뒤에 이렇게 보이고 이 년 뒤엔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분은 오십 대 초반 남성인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이렇게 보이던 게 치료 후 삼 개월, 십이 개월 싹 사그라들었죠. 오십 대 후반 남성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이는데 같은 위치에 뭐 흔적만 싹 보입니다. 뭐 내시경으로 뭐 용종절제한 것처럼 보이죠. 뭐 엠알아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커멓게 보이던 게 거의 안 보이고 이 엠알아이 옆에서 본 것도 마찬가지로 혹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분도 육십 대 초반 남성인데 최근에 이천십삼 칠월 최근입니다. 칠월 오 개월 전에 이제 이렇게 이게 지금 내시경이 유턴을 해갖고 내려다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문 아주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 방사선 치료 항암했더니 이렇게 안 보여요. 마찬가지로 이제 엠알아이에서도 안 보이고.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게 이제 상당히 고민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이런 데이터를 갖고 미국의 슬론 캐터링 암센터에서 이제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 이런 사람들의 칠십오 퍼센트는 그냥 두고 봤더니 칠십오 퍼센트는 계속 그게 유지가 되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시 자라났는데 그때 다시 수술을 해줘도 늦지 않더라. 이런 이제 보고를 해서 제가 이천십오 년에 그때 이제 우리 메르스 터지기 전이었을 겁니다. 아, 메르스죠? 메르스인가요? 사스인가요? 하여튼 그때 이제 슬론에 이걸 발표한 그 닥터 패티라고 제가 아는 사람이라고 같이 야, 그 데이터 좀 나 같이 좀 discussion 좀 할 수 있겠냐. 또 오라 그래가지고 이제 뉴욕 가서 같이 만나서 뭐 한번 discussion을 하루 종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근데 여러 가지 고민들을 같이 이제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이게 완전 없어졌을 때 어떡할 거냐. 이제 제일 고민은 사실 의사들 입장에서는 이거 없어진 걸 어떻게 입증을 하지 하는 게 이제 제일 이제 고민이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없어졌더라도 남아있다고 생각하니까 수술합시다. 이제 이렇게들 몰아붙였는데 이 없어진 걸 어떻게 그냥 지켜보고 있을까? 그러니까 제일 뭐 엠알아이를 찍어보라, 내시경을 하느냐 뭐 그랬는데 결국은 이제 그쪽 닥터 패티도 하는 얘기가 결국 만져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 만져질 수 있는 곳은.
그러니까 내시경 플러스 만지는 걸 해가지고 그게 없다고 생각하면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관찰을 한다. 이게 어떻겠느냐 이제 그런 결론을 내렸는데, 어쨌든 완전 관해 완전히 없어진 거 확인하는 문제가 이제 우리한테는 숙제가 돼버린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거 이상 더 좋은 방법이 없어서 지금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다시 성장한 경우들도 우리도 이제 찾아보니까 있습니다. 오십 대 여성인데 방사선 항암 치료하고 이렇게 싹 다 없어졌었어요. 그랬는데 이분은 여기서 다시 생긴 게 아니라 이제 이 왼쪽 사타구니 임파선이 문제가 조금씩 커져서 이거 조직 검사를 했더니 어 여기 전이가 됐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요거 띄고 또 항암도 하고 그랬는데 다행히 지금까지는 아무 이상이 없어서 어, 이, 어 밑에는 직장은 그냥 뭐 건드리지 않고 지금 이렇게 전이가 일어난 분도 있었고, 오십 대 중반의 남자 직장암 환자분은 이제 이랬는데 아주 항문에 가까운데 확 다 없어지니까 아유 너무 좋아서 좋아하셨는데 이제 이렇게 다 엠알아이에서도 안 보이고 했는데 한 일 년쯤 지나니까 다시 이제, 어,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재성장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우는 그때 다시 항문을 다 드러내는 수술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이제 그 다음에 또 괜찮으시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특이한 경우인데요. 저도 요것도 이제 그때 이천십오 년에 가셔서 조금 이제 discussion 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완전히 관해가 됐고 아까 우리 여자분처럼 이제 사타구니 임파선으로 간 경우, 이런 경우는 도대체 뭘까? 근데 우리 환자분 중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이분 굉장히 오래됐는데 사십 대 후반의 남성인데 처음에는 아예 수술이 안 되는 직장암으로 와가지고 이게 전혀 뭐 직장암이 놀지를 않아서 방사선치료와 항암도 같이 했는데 그때 직장암 중에 흔적만 남았어요. 그때는 뭐, 뭐 이런 데이터가 있을 때가 아니니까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어, 권고를 했는데 수술을 <laughs> 난 항문 없애서 난 절대로 안 받겠다. 근데 추적하고 있었더니 한 일 년 반쯤 지났더니 폐전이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폐전이는 또 수술을 받겠다 그러지, 항문 없애는 게 아니니까 난 폐전이 그 수술은 받겠다. 그랬더니 진짜 폐전이가 이제 확인이 돼서 항암제도 하고. 그러니까 너 직장에 문제가 있는 거니까 직장 수술해야 된다. 아예 난 싫어요. 안 받으셨어요? 이분입니다. 이제 그 처음 사진이 없어서 제가 이제 방사선 치료하고 나서 뒤에 사진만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이천칠 년입니다. 그러고 나서 폐 전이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서 이게 이천구 년인데 그래서 이거 떼어냈는 게 이제 떼어냈어요. 떼어냈는데 또 그 다음에는 기관지 옆에 임파선 전이가 이제 또 보인다 그래갖고 또 항암제 치료를 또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분은 거의 한 십오 년 가까이 우리한테 왔는데 그동안 아무런, 어, 문제가 없어요. 직장도 문제가 없고. 이게 뭐지? 왜 이런 경우가 생길까? 직장암은 멀쩡한데 다른 데로 올만은 또 같고.
최근에 이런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칠십 대 중반인데 이분도 하부 직장암으로 방사선 치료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했습니다. 근데 방사선 치료 직전에 보이던 이제 폐 이 결절이 좀 커져가지고 이걸 방사선 치료하고 난 뒤에 같이 띄었더니 전이가 나온 거예요. 이분입니다. 이렇게 보이다가 흔적만 남았어요. 이렇게 보였는데 이제 다른 각도에서 또 찍었는데 이제 흔적만 남았는데, 그래서 뭐 지금은 없죠. 근데 이 폐 보이던 게 이제 몇 달 만에 커지니까 이거 띱시다. 그래서 띄었더니 이제 폐전이가 나온 거죠. 이분은 이제 지난달까지도 우리한테 오셔서, 어, 다 검사하고 하셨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도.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치료를 받으셨는데. 그러니까 직장암은 다 없어졌고 전이는 생겨나고, 이런 케이스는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굉장히 이제 독특한 문제인데 밑에는 분명히 없는데 이제 이런 케이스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케이스들이 이제 생겨난 거죠. 하여튼 뭐 결과가 좋으니까 일단은 뭐 좋은데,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 직장암에서 요거는 이제 다른 측면에서 잠깐 약물 치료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케이스들이 있어서 드리는데, 대장암 약물 치료는 항암제, 표적 치료제, 면역 관문 억제제 이런 것들이 최근에 이제 있습니다. 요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대장암 그래서 유전자 우리 수술하고 나면 요새는 유전자 검사를 저희가 많이 내니까, 아 그럼 우리 저 애들 유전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아, 그런 유전자 검사가 아닙니다. 이거는 유전자 검사에 대한 약간 오해가 있는데, 종양을 떼어내고 우리가 거기서 종양에서 유전자 검사를 하는 거는 이제 자손에게 유전자 유전되는 검사를 하는 그런 유전 검사가 아니고요. 이 표적 치료제라든지 면역 치료제를 갖다가 쓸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유전자 검사입니다. 거기에 맞는지 그런 이제 종양에 관한 유전자 검사지, 이게 어 우리 대대손손 유전되는 유전자 검사로 이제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 말씀을 이제 드리고 들어가는데, 그래서 암 조직에서 이제 이러한 검사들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뭐 라프라든지 라스, 비라프, 비엠에스아이 등 여러 가지 뭐 이기 보조 치료 문제라든지 표적 치료제, 면역 종양제, 뭐 요새는 비라프 억제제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변이를 이제 저희가 찾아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항암제, 표적치료제, 면역 관문 억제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이제 내용들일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유전자 치료는 이제 조금 다른 각도에서 아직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고, 면역 관문 억제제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직장암 환자들이 이제 드라마틱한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잠깐 말씀을 드리면, 면역 관문 억제제라는 건 이제 말은 어려운데 이게 종양세포하고 어, T림프구라고 하는 이제 그 우리 면역세포하고 서로 만나게 되면 면역세포가 이 암세포를 이제 죽여야 되는데, 피디엘원이라고 피디원이라고 하는 게 결합을 하게 되면은 이 암세포가 죽질 않습니다. 이게 죽지 않게 하는 하나의 연결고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깨주면은 암세포가 죽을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요거에 대한 항체들을 만들어 갖고 약을 만든 게 이제 면역 관문 억제제입니다. 그러니까 종양세포를 림프구가 죽이기 위해서 결합을 했는데 나 안 죽을래 하고 팔을 결합한 요거를 갖다 깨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면역 종양제 중에 하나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것도 또 미국 슬로언 캐터링의 이제 다른 그룹에서 한 스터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미국 임상암학회에서 발표한, 어, 아주 센세이셔널한 발표였는데, 열네 명의 젊은 대장암, 유전성 대장암 환자의 직장암 환자, 젊은 환자 열네 명을 갖다가 이런 면역 관문 억제제 중에 하나인 dostarlimab이라고 하는 걸 썼더니 암이 다 사라져 버렸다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약만 쓴 거예요. 그래갖고 이 환자들하고 이 흰 가운 입은 사람들은 의사입니다. 그 슬론의 이제 의사들이고 이 네 명은 환자들이에요. 열네 명의 환자들이 이러한 면역 관문 억제제를 썼더니 그냥 혹이 다 사라져 버렸다는 거죠. 이게 어, 왜 그럴, 이게 뭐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그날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발표됐고, 이제 자료를 계속 여기서도 이제 모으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종양을 갖다 이제 엠에스아이 종양 혹은 디엠엠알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게 유전성 대장암 환자들이 특징을 보이는 그런 유전 변형입니다. 근데 유전성이 없는 환자들에게도 이 형이 나타나긴 해요. 많지는 않지만. 이건 뭐냐면 우리가 우리 몸에 있는 디엔에이, 그러니까 이제 계속 파괴됐다가 또 복구됐다가 이렇게 이걸 반복을 하거든요. 이제 상처를 받으면 이제 파괴가 됐다가 또 복구를 시켜야 되는데, 복구 유전자라는 게 있는데, 복구 유전자가 에러가 나는 겁니다. 이런 경우들은. 그러니까 복구를 해줘야 되는데 복구를 제대로 못하고 엉뚱하게 복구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돌연변이가 많이 축적이 되니까 이런 경우는 종양의 그 항원성이 굉장히 커지면서 림프가 많이 거기에 달라붙게 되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면역 관문 억제제가 반응을 잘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들이 이제 바로 엠에스아이 tumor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런 환자들에게서는 앞으로 이런 약제들이 도움이 되겠다.
최근에는 이제 씨티엘에이 포라고 하는 어쨌든 뭐 이런 약제들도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어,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해주는 메커니즘인데, 이 T세포하고 이제 어떤 항원이 들어왔으면 이게 우리 몸에 너무 면역 반응을 많이 일으키게 되면 또 그것도 병이 되거든요. 이 면역 반응이 많이 일어나, 일어나지 못하게 요 씨티엘에이 포라는 게 이제 서로 맞물리게 되면은 우리 면역 반응을 좀 억제시켜 줍니다. 요걸 풀어주면, 쉽게 얘기하면 브레이크, 그 이제 표현을 하자면 영어 교과서에 보면은 이제 브레이크를 잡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확 풀어준다 그래요. 이게 씨티엘에이 포라고 하는 연결고리를 딱 끊어버리면은 이게 암세포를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요 씨티엘에이 포에 대한 엔티 항체를 만들면은 이것도 면역 관문 억제제처럼, 어, 브레이크를 풀어줘 갖고 T, T 림프가 결국 암세포를 공격할 거다 하는 이제 그런 약제들도 지금 최근에 나와서 임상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직장암 치료는 선행 치료를 방사선이나 항암을 할 수 있겠다, 이제는. 어, 근데 완전히 없어진 경우에는 후속 치료 없이 사분의 삼 정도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관찰을 해도 되겠다. 유전성 대장암이나 엠에스아이 하이를 보이는 경우는 면역 종양제를 시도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결국 항문 보존성, 이제는 아예 수술 안 하고도 그냥 뭐 항문을 보존한다는 게 종양이 없어져 버리니까 뭐 수술할 필요도 없는 경우들이 점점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직장암 치료 얘기는 조금 어려웠었는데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